사람이 많아가지고.
보세요, 맛있어요.
네. 아, 네. 오!
맛있겠다.
국밥 먹은 건 처음인데?
어, 그래?
어.
나 국밥 좋아하는데.
오, 모듬전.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난 잘 안 넣는데?
진짜 꽤 오래된 커플 같다, 그치?
왜?
이런 밥도 그냥 점심부터 먹고. 원래 초창기 때 잘 안 먹잖아.
그래?
그치 않아? 너 초창기 때 들깨가루 넣은 거 먹을까?
왜?
난 괜찮아.
좀 깨?
아니, 들깨. 좀 깨진 않아, 들깨.
음, 내가 같이 퍼먹지 않지?
개웃겼다, 방금. 그치?
응.
그럼 국자 달라 해? 국밥집에서?
아,
괜찮네, 국밥집이니까. 국자 달라고 해도.
오늘 텐션 왜 그래? 새 옷 사서?
아니, 아니 새우젓 넣어서.
새 옷 입어서? 어? 한번 볼까?
들어갔다 올래?
귀여워.
<laughs>
들어가 볼까? 왜 저래?
음,
디퓨저 하나 만들고 싶어?
아니? 시어버터?
시어버터 좋지.
먹는 거야?
아니, 그 핸드크림 냄새 있잖아. 우리 그거 샀던 거. 너무 좋다.
안 닮았지? 아, 이거네.
음, 귀엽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세트인 것 같은데?
세트예요? 아, 아, 근데 얘도 너무 귀엽다.
귀엽다. 이게 더 귀엽다.
걔네들도 세트 국산.
아, 지금 다 문을 닫았네.
어, 문 다 닫았다.
그치?
음.
한 바퀴 돌까? 하지만 거의 문이 다 닫았고
음.
나가봅시다. 오늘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문이 다 닫았어요. 그래서 다시 광장시장으로 갑니다. 응? 다 뜨시는 건가 봐. 너무 귀엽다. 그치?
음.
여쭤볼까? 그 털 있는지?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절대 못 뜨지 나는.
왜?
어... 딴 데 가서 한번 보고 올까? 원래 이 색인 것 같긴 한데.
뭐야,
아이고. 비싼 실이었어.
색깔 예쁘다.
응. 아, 청계천 오랜만에 오네. 진짜 크다. 물고기 갖다 놓은 거겠지?
진짜 크다. 주작군.
히브 히브 지로 지로 힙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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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오네 힙지로.
힙지로다 여기.
거의 이 년 전에 한 번 온 거 같지 않아?
와우.
와우. 있겠지?
여기에
되게 이런 데인데? 여기 있다고? 레알로 있다고? 진짜 있다고?
가봐야 할 것 같아.
<laughs> 근데 커피 냄새 난다, 그치? 아, 여긴가 보다. 일단 들어가 볼게.
약간 사람이 너무 많았다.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그니까 여기도 카페인 것 같아.
이거 뭐야?
가볼까?
을지로 밑을 봐야 돼.
여기도 맞는 것 같아.
맞지?
올라가보자 일단.
오케이.
근데 카페가 맞나? 향수 냄새가 나긴 난다.
역시 힙지로. 위로 올라갈수록 조명이 달라져. 오.
근데 이 방이 조그맣다.
오, 얘야.
여기야.
카페였네.
들어가 볼게.
응. 아, 대기다.
안녕하세요. 지금 자리가 꽉 차가지고 저희 웨이팅 하셔야 되는데, 네.
아, 진짜요?
저 신부 귀엽다. 그치? <laughs> 한 잔. 분다버그. 분다버그 자몽?
응.
양갱.
어? 다 봤어.
왜? 아, 아이스. 거북이냐? 토끼와 거북이의 거북이?
응.
걔도 거북이? 어, 완전 신기하다.
뭐야? 인가?
핑크네, 핑크.
응.
말차? 말차? 요거는 흑임자? 요거는 유자? 요거는 뭐였게? 뭐였지? <laughs> 기억이 안 나.
산딸기.
산딸기야?
몰라.
먹어볼게.
응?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딴 거.
이렇게 잘라서 먹어도 돼?
무슨 맛이야?
어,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딸기 같은데? 나 근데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
해봐.
줄 선 거 같은데?
어, 진짜. 딸이 많다. 유튜브 브이로그 사라랄라 라라라.
아유 정말, 아유 정말 이런 거 왜 찍니? <laughs>
안 돼.
여기 과열의 싸움. 하프 하프 할 수 있대.
어?
하프 하프. 그러면 mushroom 하나랑 펭귄도 매운 거.
오케이. 브루클린 hot spicy?
이거?
어.
브로콜린 hot spicy? 그럼 요거 하프 하프 하고
야야야야. 야야. 오. 송로버섯 향나. 오. 냄새. 피자는 손맛인데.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대리님, 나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본다.
잠깐만. 아, 좀 잡아라. 됐다.
먹는다. 야, 피자는 손맛이지? 안 되겠다.
<laughs> 브로콜리는 hot spicy인가?
브로콜리. 음.
미안한데 나도 먹을 거야. 오, 대박이다.
음.
감튀가 별로 없네.
야, 귀여워. 이것 봐.
뭐야?
하드캐쳐 체리.
화경이 종아리.
하드캐쳐 체리.
아, 그 지팡이?
봉인해제.
화경이 종아리 봉인해제.
해제.
단순 맛있음이 아니라 어떤 맛이다.
일단 엄청, 아, 나 이러고 못하는데. 엄청 바삭하고, 뜨겁고, 크리스피하고, 아, 하트다, 하트.
맛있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맥주는 블랑이지. 너무 많이 마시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금방 막, 막, 막 마음이 블랑블랑해져.
마룬파이브네.
어.
추억의 마룬파이브네. 기억나니?
억지로 그러지 마라잉.
너가 나 좋아할 때 추천하던 마룬파이브 노래 기억나니?
내가?
아, 네가 나 짝사랑했잖아. 아니야?
뭐라도 말하고 싶어서 지금 말하는 거지.
네가 나 쫓아쫓아다녔잖아.
맞아.
맞아? 인정하지?
응.
어쩔 수 없이 만난 거예요. <laughs> 그럴 리 없지.
뭐?
그럴 리 없지.
뭐해?
몇 장짜리로 찍어, 근데?
들어와봐. 내가 다 알려줄게.
<laughs>
어서 오세요. 이용하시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근데 이거 밖에서 오해받을 수도 있어. 두 명 들어가서.
왜? 저 바깥에 두 명 찍는 거 있던데?
자, 일단 앉아봐.
아니, 너무 좁은데?
어쩔 수 없어.
증명사진.
봐봐, 이거 둘이서 찍잖아.
이 사진은 증명사진으로
뭐 할래?
나는,
후레쉬.
사용하실 수 없는 사진입니다.
난 적어, 적어.
뭐 이거?
참고해주세요.
어.
원하는 배경을 선택하세요.
이걸, 이거 원해? 아니면 딸기? 딸기는
선택을 다하였으면 다음
딸기인데 너무 작, 작, 작잖아.
이거, 이거, 이거 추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 뭐야, 정해 있었잖아.
원하는 분할을 선택하세요.
아, 그걸로 할래?
네 개로 하자.
그걸로 할래?
선택을 다하였으면
네 개로 할까, 두 개로 할까?
두 개.
알았어, 두
아까 그거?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개로 하자. 아니, 그걸로 하자. 프레쉬로 하자.
프레쉬야, 나.
거스름돈이 없습니다. 정확한 금액을 넣어주세요.
인생 네컷 그런 게 요즘 트렌드가 아니야.
<laughs> 어.
요즘은 지하철 포토마통에서 찍는 게 트렌드야.
우리 파리 포토마통에서 범죄자처럼 나왔잖아.
그런 거 하지 마. 언급하지 마.
<laughs> 도윤이 이마 완전히 눈동자처럼 나왔는데?
그만해. 자, 여기, 여기 카메라다.
커튼을 닫고 의자 높이를 조정하여 허리를 펴고 이 마음에 드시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음. 아, 너무 재촬영.
제 차, 제 촬영 한 번 더 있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리를 모아주시고 정면에 있는 거울을 보세요. 셋, 둘, 하나.
아우, 아우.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하세요. 선택을 다하였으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laughs> 이게 더 귀엽긴 한데 이걸로 해야겠지?
이걸로 해야지, 귀여운 걸로.
이거잖아.
이게 더 귀엽다며.
그게 더 귀여운데.
이걸로 하는 거지, 그럼. 됐다. 끝났어. 이거 뭐 수정 없어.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스티커 사진처럼 꾸미기 없어?
없어. 나왔다. 겁나 힙하다. 맞지?
야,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겁나 힙하지?
이상한 거 없는데 그냥 귀여운데? 졸기땡?
겁나 힙하지?
야, 겁나 힙하다. 응.
이런 거 봤어?
<laughs> 야, 근데 잘 나왔는데?
Fresh. 그 아까 장미도 괜찮아. 그거 약간, 그거는 좀 완전 옛날 느낌. 이건 좀 fresh하네.
짜잔! 아, 이렇게 보니까 완전 일단 집에 와가지고 카페에서 하던 거 빼고 다시 시작해가지고 요만큼 짰어요. 요렇게. 이게 실이 이렇게 굵기가 달라가지고 조금 원래 그 동백이에 나오던 가방이랑 느낌이 많이 다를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열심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laughs> 너무 길게 짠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는 이렇게 짧게 귀엽게 짜보려고요. 네, 하여튼.